수업 하나 준비하는데 3시간? 이걸 AI가 10분 만에 끝내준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바로 그 혁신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숫자 3시간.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세요? 바로 선생님 한 분이 정말 제대로 된 수업 하나를 준비하는 데 걸리는 평균 시간이라고 합니다. 와, 진짜 엄청나지 않나요?
이게 그냥 뭐 자료 좀 읽어보는 시간이 절대 아니고요. 교육과정을 꼼꼼히 분석하고 학생들 눈높이에 맞는 시각자료 만들고 또 잘하는 친구, 어려워하는 친구 다 맞춰서 내용을 조절해야 하잖아요. 이런 아주 강도 높은 정신노동이 이 3시간에 꽉꽉 담겨 있는 거죠. 교육 현장에서 다들 겪고 있는 고질적인 문제, 바로 시간 빈곤의 진짜 모습입니다.
자, 그럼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한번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길인데요. 먼저 3시간의 문제가 뭔지 제대로 짚어보고요. 그 다음에 AI가 어떻게 10분의 약속을 하는지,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만드는 비밀병기, 미친 효율 프롬프트랑 실제 워크플로우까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파헤쳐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순서입니다. 거의 모든 선생님들이 매일 부딪히는 그 문제, 그 도전 과제부터 한번 제대로 짚고 넘어가 보죠.
이게요, 절대 선생님 개인의 역량이 부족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닙니다. 최고의 수업을 만들어야 한다는 이 전문직으로서의 어떤 높은 기대치와 요구 때문에 생기는 뭐랄까 좀 구조적인 문제에 가깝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불가능해 보였던 방정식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기술, 그 해법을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서 중요한 건 제미나이 같은 최신 AI를 바라보는 우리 시각 자체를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예전처럼 그냥 시키는 일만 하는 계산기 같은 도구가 아니라는 거죠. 이젠 뭐랄까, 선생님이 뭘 필요로 할지 미리 예측하고, 아, 학생들이 이 부분에서 어려워하겠구나 하고 진단까지 해주는 전문적인 인지적 파트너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그 파트너의 능력 중 하나가 바로 이 long context인데요. 쉽게 말해서 AI가 책 한두 페이지만 찔끔 읽는 게 아니라 그냥 도서관 전체를 통째로 읽고 기억해버리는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교과서 전체는 물론이고 교육과정 문서까지 한 번에 싹 다 이해하니까 훨씬 더 깊이 있고 맥락에 딱 맞는 수업 계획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또 다른 엄청난 능력은 바로 native multimodality입니다. 이건 AI가 글자뿐만 아니라 이미지나 영상도 우리처럼 그냥 보고 들으면서 바로 이해하는 능력이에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선생님이 칠판에 막 필기한 내용을 그냥 스마트폰으로 찍어서 올리기만 하면 AI가 그걸 딱 보고 바로 퀴즈 문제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와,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자, 그럼 이런 대단한 능력을 어떻게 실제로 써먹을 수 있을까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강력한 힘을 제대로 끌어내는 핵심 기술, 바로 특별하게 설계된 프롬프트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이 미친 효율의 진짜 비밀은요, 사실 AI 자체의 성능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우리가, 사용자가 어떻게 질문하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잘 만든 프롬프트 하나가 수업 준비에서 가장 머리 아프고 시간 오래 걸리는 부분들을 그냥 알아서 자동화해버리는 거죠. 자, 이 표를 보시면 그 구조가 한눈에 들어오는데요. 이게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냥 수업 계획안 만들어줘 같은 단순한 작업 정의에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상위권 부진 학생용으로 따로 만들어줘 라고 차별화를 요구하고요. 심지어는 학생들이 보통 뭘 헷갈려 하는지 미리 예측해봐 라고 하는 예측적 추론까지 시키는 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핵심은 오개념 예측이에요. 그냥 광합성 수업 자료 줘가 아니라 애들이 광합성이랑 호흡을 헷갈려 하니까 그 부분을 확실히 바로잡는 쪽으로 수업을 설계해줘 라고 요청하는 거죠. 이건 AI가 단순히 정보를 요약하는 수준을 넘어서는 겁니다. 마치 경력 많은 선생님처럼 학생들이 뭘 어려워할지 미리 진단하고 해결책까지 내놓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일이죠. 이게 바로 질적인 도약인 겁니다.
자, 그럼 이 놀라운 이론을 그냥 듣고 끝내는 게 아니라 오늘 당장 교실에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계획, 워크플로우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4단계 워크플로우인데요. 한번 보세요. 첫 2분 동안 그 미친 효율 프롬프트로 수업의 뼈대를 쫙 만듭니다. 그리고 다음 3분은 제미나이한테 슬라이드 개요랑 쓸만한 이미지 아이디어를 받아내고요. 또 다음 3분, 이걸 바로 학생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구글 문서 학습지나 자동 채점 퀴즈로 뚝딱 변환합니다. 마지막 남은 2분 동안에는 노트북 LM에 교과서 파일 같은 걸 올려놓고 AI가 만든 내용이 맞는지 빠르게 교차 검증하는 거죠. 전부 다 합쳐서 네, 딱 10분 걸립니다.
이 핵심 워크플로우 말고도 이걸 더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도구들이 있어요. 마치 선생님 옆에 딱 붙어있는 개인 교무 보조처럼 일하는 아주 실용적인 녀석들이죠. 여러분이 장착할 수 있는 AI toolkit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Gems. 이건 아까 그 미친 효율 프롬프트를 나만의 AI 비서로 저장해두고 계속 쓸 수 있는 기능이에요. 그리고 노트북 LM. 이건 내가 올린 교과서나 자료 안에서만 정보를 찾아서 답변해주니까 AI가 엉뚱한 소리 할 걱정을 덜어주는 아주 똑똑한 연구 조수고요. 마지막으로 구글 클래스룸 속 제미나이. 채점 기준표를 만들거나 학생 수준에 맞게 글을 다시 써주는 그런 자잘한 행정 업무를 알아서 처리해줍니다.
실제 예시를 한번 볼까요? 사회과 수업이에요. AI 윤리 토론을 위해서 흥미로운 딜레마 상황 3개랑 각각의 찬반 주장을 표로 싹 정리해달라고 하는 거죠. 와, 선생님 입장에선 원래 같으면 몇 시간은 좋게 걸렸을 리서치랑 자료 정리 시간을 한 방에 아끼는 겁니다.
수학이나 과학에서는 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냥 확률 문제 내줘가 아니라 중2 애들이 확률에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 3가지를 예측하고 그 실수를 바로잡아줄 수 있는 예제 문제를 비유를 들어서 만들어줘 라고 하는 거죠. 이게 진짜 대단한 게 단순히 문제만 툭 던져주는 게 아니라 학생들이 넘어질 만한 곳을 미리 알려주고 거기에 안전장치까지 놔주는 거잖아요. 자, 그럼 이렇게 시간을 아끼면 궁극적으로 뭐가 좋아지는 걸까요? 이건 단순히 칼퇴를 위한 시간 절약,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바로 인지적 offloading이라는 개념 때문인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반복적이고 힘든 정신노동을 기술한테 떠넘기는 거예요. 짐을 내려놓는 거죠. 그렇게 해서 확보된 우리의 소중한 뇌 에너지를 어디에 쓰느냐? 자료 찾고 정리하는 단순 작업이 아니라 더 창의적인 수업을 구상하고 학생 한 명 한 명과 눈 맞추고 교감하는 바로 그런 인간적인 일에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의 최종 결론은 이거예요. AI는 선생님을 자료 제작자나 행정가에서 해방시켜서 진정한 의미의 교육자로 돌아갈 시간을 벌어준다는 겁니다. 그렇게 아낀 2시간 50분은 더 나은 교육법을 고민하고 학생들의 마음을 보살피는 데 고스란히 재투자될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수업 하나를 준비할 때마다 2시간 50분이라는 추가 시간이 생긴다면 여러분은 그 소중한 시간으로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이 질문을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면서 우리가 만들어갈 교육의 새로운 미래를 함께 그려봤으면 좋겠습니다.